안녕하세요, 고다발입니다. 지금부터 한국 독립게임마당을 만들어 나가고 계신 아리새님과의 인터뷰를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에게 그리고 아리새님에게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하는 게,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저희 마이크가 녹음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지금 다 끝나고 나서 여러분에게 편집을 이용해서 지금 제가 중간중간에 제가 질문했을 거라고 예상되는 말들을 집어넣어서 지금 어떻게든 원활하게 인터뷰 영상을 살려보려고 할 텐데요. 지금 아귀가 맞지 않는 모습들이 분명 드러날 것이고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독립게임마당이라는 한국의 인디게임과 관련 상품만을 판매하는 전문적인 쇼핑몰 인디게임 개발자 커뮤니티를 구상하고 개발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아리새님에게 질문드리고 싶은 사항은 한국 독립게임마당에 관한 것인데요. 몇 주 전에 게임 중개소를 통해서 제가 한국 독립게임마당의 그 펀딩을 이제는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고, 이제는 아리새님이 어떤 생각을 가지시고서 어떤 것을 원인으로 시작하게 되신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제가 그 게임 커뮤니티에서 이제 활동을 하면서 몇 군데에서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들이, 인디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한국의 개발자들이 게임을 출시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사실을 파악을 했고, 또 그 부당한 어떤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 때문에 우리나라의 인디게임 개발자들이 PC 플랫폼이나 콘솔 플랫폼으로 게임을 출시하지 못하고 모바일에만 출시를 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면서 우리나라의 인디게임 개발자들이 PC 플랫폼이나 또 다른 플랫폼 아니면은 이제 보드게임이나 TRPG 같은 것들을 안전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어떤 쇼핑몰을 구성하고자 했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잘못된 또는 부당한 독립개발자들을 배려하지 않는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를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독립게임마당, 현재 우리나라 독립게임 개발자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독립게임 산업 자체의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준비 중이신데, 현재 얼마만큼 준비가 되셨는지, 그리고 준비가 다 끝나고 나서 시작이 되었을 때 어떠한 목적을 달성하시기를 기대하시는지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한국 독립게임마당은 일단 몇 가지 주제와 목적이 있는데요. 그것 중에 하나가 일단 저희 그 사회에 어떤 조금이라도 나눔을 함께 할 수 있는 후원 문화를 자연스럽게 구성을 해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후원 문화에 참여하게끔 만드는 것에 있고요. 개발자들이 게임을 유통하고 판매하는 과정은 일단 일반적인 위탁 쇼핑몰과 다를 것이 없는, 거의 비슷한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시스템적인 기능상에는 모두 이제 준비가 다 완료가 되어 있고요. 하지만 아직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의 부당함 때문에 많은 개발자들이 심의를 받지 못해서 게임을 출시하지 못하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고요. 이용자들도 이제 일반 쇼핑몰을 이용하는 것처럼 게임을 구매하고 이제 구매 후기를 남기고 개발자들과의 어떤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적인 구조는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국 독립게임마당 이미 많은 준비가 이루어졌고 실제로 열렸을 때 어떻게 이용 가능한지 소비자로서 어떻게 접근하게 될 수 있는지 알아보고 싶은데요. 현재 저와 저희 채널을 찾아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친숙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 스팀과 같은 서비스와 비교를 했을 때 어떻게 다른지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예, 사실 그것과 관련해서 스팀이나 그런 <clears throat> 다른 회사들의 웹사이트 같은 곳은 콘텐츠를 유통하는 업체들인데요. 저희 한국독립게임마당은 일단 콘텐츠보다는 실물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떤 디지털 콘텐츠보다는 실물 콘텐츠를 위주로 하고 싶고, 이제 개발자들이 판매하게 되는 어떤 게임 상품 DVD 아니면은 음반, 도서, 실물로 이제 받아볼 수 있는 음반, 도서, 문구, 완구류, 생활용품까지 다 포함을 하고 있고요. 또 일반 상점과 디지털 상점을 조금 분류를 해서 디지털 상점에서는 상품을 구매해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는 형식으로 처음에 구상을 했었는데, 이제 개발자들의 의견을 조금 들어본 결과 어떤 패키지, 게임을 패키지하면서 생기는 문제가 보안적인 구조가 이제 패키지를 하면서 불법 복제를 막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저희 쪽에서는 실물 상품으로 판매될 게임 패키지나 아니면 디지털 상품으로 콘텐츠를 이제 다운받아서 내려받는 그런 콘텐츠에 대해서 불법 복제를 방지하는 API 서비스 정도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설치를 하고 실행을 했을 때, 그러니까 처음 실행하는 단계에서 한국독립게임마당에서 발급받은 유저 아이디와 비밀번호, 그리고 그 해당되는 게임의 패스워드 키를 한번 입력하는 것으로 인해서 게임이 실행되게끔 그렇게 할 수 있는 API 서비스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과거부터 오늘날까지 한국의 게임 산업이 발전하는데 가장 큰 장애물로 존재했던 것이 불법 복제라고 볼 수 있고 그걸 막기 위한 장치를 마련할 필요가 있죠.
한국 독립게임 마당에 대해서 언급하시면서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사항으로 등급 분류를 언급하고 계신데요. 현재 정부가 게임물 등급위원회를 통해서 지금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독자적인 기구를 따로 설치하셔서 이제 등급을 분류받으시려고 한다 하시는데, 그 독자적인 기구라는 것이 한국 독립게임 마당이 해나가신다는 얘기인지 아니면 어떤 외부 기관이 있어서 그곳에 의뢰를 하신다는 건지 좀 더 상세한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독립개발자들을 대상으로 하였을 때 이제 게임 등급 분류 심의를 저희 쪽에서 맡게 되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어떤 한국 독립게임마당이라는 그 커뮤니티 자체가 조금 권력적인 구조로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 심의를 맡는다거나 그런 것은 생각하고 있지 않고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은 이 독립게임 개발자들에게 너무나도 부당한 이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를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이나 아니면은 우리나라의 독립게임 자율 등급 분류 시스템을 설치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리새님이 운영하고 계신 티스토리의 블로그를 통해서 제가 알게 된 사실이지만 게임물 등급위원회가 수수료를 지금 깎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글을 읽었습니다. 현재 게임물 등급위원회가 운영해 나가고 있는 방식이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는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돼야 되는지, 한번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지 한번 얘기를 듣고 싶네요.
현재 우리나라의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에는 그 독립게임 개발자들을 위한 그 어떠한 조건도 이제 제시가 되어 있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 독립게임마당에서 하고자 하는 것은 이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를 개선을 하는 방법, 어떻게 개선을 하면 좋은지 그런 것들을 제안하고, 또 가능하다면 우리나라의 독립게임 자율 등급 분류 심의 시스템을 설치를 하는 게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 독립게임에 대해서 자율 등급 분류 시스템을 적용한다는 것은 이제 독립게임 개발자들이 이제 정부 기관 11월에 출범 예정인 게임물 관리위원회라든가 아니면은 게임물 관리위원회가 심의를 위탁할 민간기구에서 그 웹사이트 등에서 이제 게임 개발자들이 자율적으로 여러 가지 항목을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예, 이러한 항목, 예, 죄송합니다. 예, 이러한 항목들에 대해서 예, 그 개발자들이 자율적으로 항목에 체크를 하고 그 체크한 결과를 통해서 게임의 어떤 등급을 매길 수 있는, 예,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독립게임 개발자들의 협조와 이제 게임을 즐기고 사랑하는 게이머들의 어떤 그 동조해주는 어떤 그런 활동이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시하려고 하는 운동이 이제 독립게임 개발자들에게 부당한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 개선 운동이고요. 이 운동은 게임물 관리위원회가 출범하는 날에 동시에 시작이 될 겁니다.
한국의 게임물 등급위원회, 확실히 독립게임 개발자 분들에게 유리한 정책들을 세워놨다라고 볼 수 없고 불리하게 정책들을 세워놓은 것이고 그 상황을 개선시키고자 어떤 운동을 펼치신다는 거 분명 의미 있는 일이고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한국 독립게임 마당에 대해서 다른 측면에서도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현재 크라우드 펀딩 방식을 선택하고 계시고 지금 유캔 펀딩을 통해서 지금 19일 남아있는 현재 9분이 참여해 주셨고 50만원 목표 금액 중에 12만 5천원이 지금 모였습니다. 현재 크라우드 펀딩 방식을 선택하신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지, 50만원이라는 목표 금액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성공했을 때 어떻게 다음 진행 방향이 어떨지, 또는 안타까운 얘기이지만은 만약 실패했을 때 다시 한 번 더 크라우드 펀딩을 시도하실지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가시려고 하시는지 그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네요.
크라우드 펀딩은 제가 원래 애초에 이 프로젝트를 열 생각은 없었고요. 예, 이제 한국 독립게임마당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그 메일을 한 통을 받게 돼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지금 이 유캔펀딩이라는 크라우드 펀딩 업체에서 이 업체에 열려있는 제 프로젝트가 성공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 이유는 일단 가장 큰 이유가 리워드, 보상이 없다는 문제인데요. 저도 이 크라우드 펀딩 업체에 이 프로젝트를 이제 여는 과정에서 이제 계획을 세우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후원자들에게 줄 수 있는 보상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리워드를 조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후원자들에게 직접적인 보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것은 3만원을 펀딩을 했을 때 3만 원을 펀딩을 했을 때 주어지는 판매 상품 중에 한 개를 증정하겠다. 실제적으로 후원을 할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문구는 이것밖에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열면서 그리고 지금 진행하면서 느끼고 있는 점은 이 프로젝트가 사실 성공을 하면 좋지만은 성공하지 못해도 그렇게 상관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프로젝트를 이제 시작하게 됐고, 지금 현재 12만 5천 원이 모금이 됐는데, 현재까지 펀딩에 참여해주신 9분께는 정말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앞으로 남은 19일이라는 시간 동안 후원을 해주실 분들, 또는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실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성공을 한다면은 저한테도 좋고 개발자들에게도 이제 게임의 출시라던가 아니면은 심의 제도를 개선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간적인 문제에 조금 더 일찍 당겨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국 독립게임마당 크라우드 펀딩 프로젝트와는 별도로 이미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성공하게 된다면은 그 성공을 통해서 큰 이제 힘, 지원을 얻을 수 있게 되겠지만은 실패한다 하더라도 이제 독립게임 마당이 실행되는데, 열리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한국 독립게임마당 크라우드 펀딩의 성공 여부와 상관이 없이 열릴 예정이고, 아까 전에 말씀하셨을 때 이미 상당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도 해주셨으니 현재 언제쯤 일반 소비자로서 한국 독립게임마당을 이용할 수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한국 독립게임마당의 정식 오픈 날짜는 2013년 10월 말에서 2013년 말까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안에 오픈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러면 오픈 날짜까지 그렇게 많은 시간이 남아있다라고 보기 어려운데, 얼마만큼 지금 처음 열렸을 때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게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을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은 분들과 지금 협력을 하기로 이미 지금 약속이 되신 건지 궁금한데요.
네. 지금 이제 같이 협력을 한다거나 아니면 상품을 입점한다거나 하는 개발자분들을 몇 팀, 그리고 개인 개발자도 몇 분이 지금 함께 시작을 같이 하겠다는 의지를 밝혀주셨고요. 그리고 자선단체는 지금 현재 세이브 더 칠드런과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두 자선단체 중에 어느 곳과 이제 계약을 할지 아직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지금.
자선단체와의 협력을 통해서 구매 금액 중 일부가 기부가 된다는 것 확실히 좋은 일이고, 그 다음에 저의 개인적인 견해이지만은 대중매체가 게임 그리고 게이머에게 계속해서 투과하고 있는 부정적인 이미지에 대해서도 그거를 깨부수는 데 일조할 수 있는 쪽으로도 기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한국 독립게임마당 실제로 열렸을 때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얼마나 많은 게임들을 구매할 수 있을지, 저로서 그냥 게이머로서 소비자로서 어떻게 이루어질지 궁금한데요.
현재 한국독립게임마당이 그 오픈 예정 일정에 맞춰서 오픈을 하게 되면은 한 가지의 문제가 있는데요. 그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심의 분류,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 때문에 게임을 출시할 수가 없다는 문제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아까 이 독립게임 개발자들에게 부당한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 개선 운동에 대한 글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게임물 관리위원회가 출범하는 11월에 이 운동이 시작되고, 그와 동시에 한국독립게임마당에서는 게임을 출시할 겁니다. 게임을 출시하는데 이용자들은 게임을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한국 독립게임마당이 실제로 오픈이 되었을 때 소비자로서 어떻게 이용이 가능할지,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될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초기 오픈 형태는 이제 상품을 판매하기보다는 게임 개발자 간의 커뮤니티를 위주로 오픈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리새님과의 인터뷰라고 할 수 없는 만담이라고 해야 될까요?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실 수 있었던 모든 관련 페이지 영상 밑에 설명에 제가 다 추가를 해놓고 있으니 한번 직접 찾아가 보시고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우리나라 독립게임 산업이 어떤 위치에 있고 발전을 하기 위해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을 모색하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요. 아리새님, 오늘 끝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들이 있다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지금 한국 독립게임 개발자들이 게임을 개발하거나 게임을 유통하는 과정에서 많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다른 이제 일반적인 사용자, 게임 이용자들이나 일반적인 분들이 더 알아주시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고요. <clears throat> 지금 한국에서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인디게임 개발자들이 그러한 사람들의 게임이 왜 모바일 시장에만 유통이 되고 있느냐. 그것에 대한 문제는 확연하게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인 그 독립게임 개발자가 만약에 팀 단위 1인에서 10인의 팀이 게임을 개발했을 때 PC 플랫폼이나 아니면 온라인, 그리고 콘솔 플랫폼으로 게임을 출시하려면은 심의 수수료만 70만원 이상에서 100만원이 넘어가는 이제 금액을 지불을 해야 하는데, 현재 독립게임 개발자들이 팀을 이루고 게임을 개발하는 상황에서 이 개발자들이 학생이거나 사회초년생들, 경제적으로 어려운 어떤 프리랜서들이나 직장인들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경우에 이제 그 팀에서 게임을 개발을 하면서 그 팀의 일원들이 급여를 받지 않고 개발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급여를 받지 않고 개발을 해서 게임을 출시한 이후에 수익을 분배를 하게 되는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PC 게임이나 콘솔 플랫폼으로 게임을 출시한다는 것은 조금 불가능에 가깝지 않나. 게임을 출시하기 위해서 대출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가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 등급 분류 심의 제도에 독립게임 개발자들을 배려하는 어떤 그런 개선이 필요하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아리새님이 써놓으신 글들 그리고 현재 한국 독립게임마당 어떻게 찾아갈 수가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이제 제가 이제 뭐 작성한 글들이나 어떤 그게 한국 독립게임 마당의 소식 아니면 우리나라 인디게임계의 그 부당한 심의 등급 분류 제도에 관한 어떤 소식은 제 개인 트위터나 페이스북, 제 개인 홈페이지, 제 개인 블로그, 그리고 한국 독립게임마당 웹사이트에서 모두 확인이 가능하고요. 제 어떤 그 블로그 주소나 트위터 주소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인터뷰 진행하고 계시는 예.
제가 영상에 모두 추가를 하도록 하겠고요.
<laughs> 예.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시간을 내주신 아리새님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며 언제든지 기회가 생기신다면 얘기를 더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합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